보시는 차량은 그 볼보의 중형 에스유브이 엑스씨 육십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그 엑스씨 구십과 뭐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이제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보면은 에스유브이의 전형적인 디자인 감각이 이쪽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어, 우리나라의 자동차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 많아요. 뭐 현대차라든가 제네시스의 스타일링을 담당하는 뭐 이상엽 전무를 비롯해서 또 이 그 저 이 볼보 엑스씨 육십 같은 경우는 어, 한국인 디자이너 이정현 씨가 이 외관 스타일링을 총괄했거든요. 또 벤츠 같은 경우도 휴버트 리라는 디자이너가 있고, 또 벤틀리 같은 경우도 황호영 씨가 있습니다. 그 한국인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많은 활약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이정현 씨 같은 경우는 어, 이 차량의 그 밸런스, 비율을 가장 그 중점적으로 두고 디자인을 설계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중형 그 에스유브이로서 앞과 뒤쪽의 차체라든가 차고 높이라든가 그리고 아니면 이제 와이드하게 보이는, 어, 그런 측면, 어, 그런 걸 강조해서 비율을 굉장히 그 강조한 디자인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앞쪽에서 보면, 어, 사실 앞쪽에서는 이제 헤드램프가 가장 인상적입니다. 물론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도 대형을 적용해서 좀 카리스마 있지만, 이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이게 망치거든요. T자형인데 그 토르의 망치, 북유럽의 신화에 나오는 토르의 망치를 적용을 했고, 이 망치의 손잡이 같은 경우, 이쪽에 손잡이죠. 이 손잡이는 라디에이터 그릴과 면이 연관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따로 서로 딱 분리시킨 것이 아니라, 어, 그런 측면에서, 어, 눈길을 모으고 있고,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는, 어, 크롬으로 두텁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엠블럼이 중앙에, 어, 자리 잡고 있는데, 이 원형은, 어, 어떤 베어링을 상징을 하고, 이 화살표는, 어, 철을 상징합니다. 자동차를 만들 때 핵심적인 것이죠. 그리고 중앙에는 이제 볼보라는, 어, 영문 레터링이 그대로, 어, 브랜드 그 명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간혹 그 일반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이게 안, 안전띠냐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 그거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로바를 적용한 것도 눈에 들고요.
요즘에 이제 그 이 차의 그 경쟁 모델은 뭐 벤츠의 지엘 클래스라든가 비엠더블유의 X 시리즈를 꼽을 수가 있어요. 어, 그 차들 같은 경우는 이제 루프가 이렇게 뚝 떨어지는 쿠페형 스타일로 많이 적용을 하고 있죠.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그 에스유브이처럼 어떤 직선이 강조된 스타일이, 어, 들어와서, 어, 좀 더 그 다이내믹한 감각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윈도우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크롬 라인을 두텁게 처리를 했는데, 어, 이쪽 그, 어, D pillar 같은 경우는 살짝 그 살짝 두껍게 처리를 했어요. 어, 그런 점에서 이제 앞과 뒤에 차별성을 나타내고 있고, 이제 고급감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런 경우가, 어, 많이 사용되는데 하나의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캐릭터 라인은 보통 이렇게 그 앞쪽에서부터 이어지는 스타일로 가거든요. 근데 지금 엑스씨 육십에는 캐릭터 라인이 앞쪽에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부터, 어, 이쪽 중앙에서부터 뒤까지 쭉 이어지는 그 라인을 둬서 뭔가 좀 이게 속도감을 강조하기 위한 그런 연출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미쉐린의 이백삼십오 밀리미터로 돼 있고, 어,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됐습니다. 어, 편평비 같은 경우는 오십오로 세팅이 돼서, 어, 승차감, 안락한 승차감 쪽에 비중을 둔 그런 모습입니다. 뒤쪽에서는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역시 리어 램프예요. 이 리어 램프 같은 경우는 이제 볼보만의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앞쪽에서 보셨던 그 토르의 망치를 형상화한, 어, T자형 헤드램프하고 이쪽 리어 램프는, 어, 볼보만의 디자인이 그대로 그 이어지는, 어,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든 가까이서 보든 아, 이게 볼보차구나, 어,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지붕에서는 이제 그 리어 스포일러를 적용해서, 어, 좀 눈에 띄고요. 저 고속으로 주행할 때, 어, 차체의 안전성을 높이는, 어, 그런 케이스입니다. 물론 이제 스톱 램프 일체형으로 처리가 됐네요. 어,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는 이게 오백 리터 이상을 수용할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이 열 시트를 그 폴딩 했을 경우에는 뭐 한 천사백 리터까지도 가능합니다.
어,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됐고, 뭐 이렇게 무난한 그 에스유브이로서 무난한, 어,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네요. 물론 이제 골프백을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넣을 수도 있고, 이 열을 그 폴딩 했을 경우에 뭐 여러 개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세단이라든가 해치백이라든가 이런 것 대비해서 에스유브이가 공간 활용성을 어, 지니는 장점을 가질 수 있죠. 실내 같은 경우는 엑스씨 육십 전반적으로 어, 살짝 이제 고급스러운 감각이 묻어나면서 또 에스유브이 그 전형적인 공간 활용성을 많이 강조한 것 같아요. 어, 이 볼보라는 브랜드는 어떤 스웨덴을 대표하는 완성차 브랜드인데, 이쪽 북유럽 같은 경우는 실용성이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거든요. 어, 북유럽의 어떤 스타일이 뭐 실내에도 좀 적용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instrument panel은 뭐 일자 형태로 이렇게 쭉 이어졌고요. 상단에는 어, 바워스 앤 윌킨스 어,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죠. 저음에서부터 어, 고음에 이르기까지 음색이 아주 풍부한 어, 그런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이제 바로 옆에 그 에어 벤트를 적용해 놨는데, 어, 센터 fascia 바로 옆에 에어 벤트 같은 경우는 이제 크롬을 적용을 했고, 또 양측에는 그 이렇게 정사각형 형태로 둬서 에어 벤트 디자인이 좀 차별적이긴 합니다. 근데 뭐 앞쪽에서 봤을 때는 무난한 그 디자인을 어, 적용한 것 같고, 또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대형인데요. 어, 지금도 이렇게 뭐 차가 삼백육십 도 이 전체가 다 보이게끔 돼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 디스플레이가 그 태블릿 피씨처럼 뭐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라 이런 태블릿 피씨 같은 형상으로 뭐 이렇게 그 다양한 주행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단에는, 센터 fascia 하단에는 버튼류를 아주 최소화시킨 것도 어, 눈길을 끌고요. 어, 버튼을 최소화시키면 어, 그만큼 운전할 때 운전자의 조작감이 어, 훨씬 더 수월해지죠. 어, 그런 점에서는 장점이라고 봅니다. 계기판 역시 이제 디지털 방식이어서 어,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어, 그런 깔끔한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어, 한 가지 지적할 것은 이 이제 변속 레버 같은 경우, 어, 물론 이제 그 손에 잡기에는 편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살짝 그 매끄럽지 않고, 어, 변속할 때 레-, 매끄럽지 않은 그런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전동식이 아니고 이렇게 버튼만 눌러서 뭐 이렇게 조-, 상하 좌우로 조절하는 그런 버튼식이었으면 좋겠는데, 이건 이제 수동식으로 이렇게 직접 그 조율해야만 하는 그런 타입입니다. 근데 어쨌든 그 엑스씨 육십의 그 실내 디자인은, 어, 이런 뭐 나파 가죽이라든가, 어, 가죽 재질이 굉장히 그 부드럽고, 어, stitching 역시 굉장히 섬세합니다. 어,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좀 뭔가 안락한 느낌을 주면서도 고급스럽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북유럽 스타일의 어떤 그 공간 활용성, 이 열 같은 데에도 태블릿 피씨나 뭐 이 열 시트 하단에 그 서류 같은 걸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굉장히 좀, 어, 독특한 케이스긴 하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공간 활용성을 굉장히 높인, 그러면서도 고급스러움을 강조한 그 두 가지가, 어, 특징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볼보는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 북유럽의 스웨덴을 대표하는 완성차 브랜드죠. 그래서 이제 북유럽의 스칸디나비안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선이 굵고 좀 뭔가 이렇게 투박하기도 하고 또 이제 파워풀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볼보 같은 경우는 구십삼 년이라는 역사를 지니고 있어요. 어, 기존에는 이제 포드 산하 브랜드로 있었는데 지난 이천십 년도에는 이제 중국의 지리자동차로, 어, 인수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의 지리자동차로 인수가 된 이후, 그러니까 십 년간의 과정에서도 어떤 볼보의 디자인이라든가 볼보의 퍼포먼스, 이런 어떤 그 볼보만의 아이덴티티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볼보는 이제 에스유브이가, 어, 소형에서부터 중형, 대형에 이르기까지 전체 라인업이 다 갖춰져 있어요. 어, 소형 같은 경우는 엑스씨 사십, 그리고 중형은 이제 엑스씨 육십, 어, 대형 같은 경우는 엑스씨 구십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죠. 엑스씨 구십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있는데, 어, 티팔 엔진을 사용을 하죠. 어, 티팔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럭셔리 그 대형 에스유브이에 속합니다. 어, 사 인승으로서 어떤 그 퍼포먼스라든가 안락한 승차감이, 어, 강조된 그런 그 럭셔리 에스유브이죠. 지금 시승하고 있는 경우에는 엑스씨 육십에 어, 속합니다. 그러니까 중형 에스유브이인데, 어, 모델 라인업은 디 파이브 디젤 모델, 그리고 지금 시승하고 있는, 어, T6, 어, 가솔린 차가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는 이제 가솔린 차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백 킬로미터 미만에서, 어, 백 킬로미터 미만에 주행할 때는, 어, 굉장히 조용한 그런 감각이에요. 어, 보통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에스유브이 시장에서는 디젤차가 굉장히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거든요. 어, 디젤차 같은 경우에는, 어, 상대적으로 좀 소음이 더 발생을 하죠. 근데 그 가솔린 모델이어서, 어, 정숙한 감각은 훨씬 디젤차 대비해서 뛰어납니다. 어, 유리창 두께를 제가 좀 아까 봤는데, 어, 그렇게 아주 두터운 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단창입니다. 이중접합이 아니고, 그래서 살짝 풍절음이, 어, 나오는 건 사실인데, 전반적으로 엔진에서 나오는 그 엔진 소음이라든가, 어, 차체 하단에서 들어오는 그런 소음은 적절하게, 어, 잘 차단은 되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풍절음은 조금 들리네요. 그리고 이제 시트 같은 경우는, 어, 엑스씨 구십 같은 경우는 대형 에스유브이, 럭셔리 에스유브이로서, 어, 좀 이렇게 살짝 푹신푹신한, 그러니까 시트가 좀 소프트하게 세팅이 된 반면에 지금 엑스씨 그 육십 가솔린 같은 경우는, 어, 한국 소비자들보다는, 어, 유럽 스타일에 맞게끔, 어, 유럽 스타일은 좀 약간 하드하게 세팅이 되죠. 어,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는 어떤 승차감에서 뭐 이렇게 부족한 것 같지는 않고, 일단 뭐 안락한 느낌 들면서도 일단 가솔린 차에서 굉장히 정숙하고, 어, 그리고 승차감이, 어, 하드한 건 이제 고속에서는 오히려 또 좋은 측면이 있거든요. 어, 그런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그, 어, 볼보라는 브랜드는, 어, 지금도 제가 삼 점씩 그 안전벨트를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나온 거거든요. 볼보가 세계 최초로 내놓은 거였고, 그래서 굉장히 좀 안전에 대한 그 대명사로, 어, 불려왔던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차가 앞, 앞차와 이제 충돌하려고 하면, 어, 차가 서버리는, 어, 차가 알아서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도 볼보에서 처음 만들었어요. 그게 요즘에 이제 뭐 에이다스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거로 발전된 케이스죠. 어, 지금 이제 차가 그 주행하다 보니까 앞차들이 많이 있어요. 차, 어, 교통이 좀 이렇게 살짝 복잡한 느낌인데, 이런 경우에도, 어, 지금처럼 제가 버튼을, 어, 어댑티브 크루즈 시스템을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 이제 팔십 킬로미터 이상 가고 있는데 이렇게 손을 놓고 가도 차가 이제 그 레인을 따라서 가게 됩니다. 벗어나진 않아요. 어, 크게 벗어나질 않고, 지금 이제 뭐 경고음을 주기도 하죠. 어, 경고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안전하게 주행하라라는 그런 경고 메시지인데, 어쨌든 그 앞차와의 거리를 이 버튼을 통해서 줄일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앞차와의 거리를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 어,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차가 주행하는 그 속도에 맞춰서 따라서 얘도 같이, 어, 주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어쨌든 이 볼보 같은 경우는 엑스씨 육십에서는 그 adaptive cruise 시스템이라든가 그 능동형 운전자 보조 시스템, 그리고 앞차와의 충돌을 미리 예감해서 차가 알아서 서주는, 그리고 이제 후측방에서, 어, 들어오는 차들, 이런 거를 주행하면서, 어, 모두 이제 감지하고 경고를 해주고, 또는 심지어 이제 자기가 스스로 차가 알아서 멈추는, 어, 그런 기능까지 더해졌기 때문에, 어, 안전성에 있어서 편의사양이, 어, 굉장히 좀, 어, 괜찮다라는 느낌입니다. 어, 지금 이제 그 엑스씨 육십에는, 어, 시승차 같은 경우는 T six, 어, 엔진이 적용이 됐는데, 어, T six 같은 경우는, 어, 삼백이십 마력 정도의 출력을 발휘하고 있고요. 토크감 같은 경우는, 어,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를 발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디젤차 대비해서, 어, 물론 이제 토크감이 살짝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어, 치고 달리는 느낌이라든가 엔진의 파워는 사실은 부족하지는 않아요. 지금 이제 풀 엑셀로, 어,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그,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터보차저와 슈퍼차저가 동시에 적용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어, 가솔린 차량이면서도 그 굉장히 파워풀하게 나갑니다. 사실 터보렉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터보차저와 슈퍼차저를 동시에 적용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그 배기 매니폴드에, 어, 그 과급기를 적용을 해서, 어, 터보렉이 발생하는 거를 슈퍼차저가 막아주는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엔진에서 파워가 그대로 일 대일로 어, 보여주는 그런 그, 어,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파워풀하게, 어, 달리는 그런 맛깔스러운, 어, 그런 그 주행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엔진 사운드도 이렇게 퍼포먼스에 따라서, 어, 오천 알피엠이 넘어가면서부터, 어, 사운드가, 어, 괜찮습니다.